사하, 반갑습니다. 자, 오늘 새벽 4시 음과 양의 이벤트가 시작되죠. 야, 벌써 뒤에 이 어마무시한 문양이 생겼습니다. 오, 이거 뭐야? 음과 양의 카푸치노? 음과 양의 brainrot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오, 뭐야, 돌돌돌이다. 아, 이렇게 보여주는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나니? 야, 너희들 집에 가지 말고 우리 집으로 와. 나니? 아, 넥타이 특성을. 자, 이벤트 시작되고 있습니다. 뭐야, 로스 프리모스를 뭐 크래프트 머신에다가 추가했다는데 한번 봅시다. 와, 뭐야 이거? 나 하나도 없는데? 예. 좋아, 좋아, 좋아. 일단은 춤으로 의식을 해야 돼. 자, 이번에 제가 부계정을 하나 추가했기 때문에 공간이 아주 널널해졌습니다. 갑자기 나무가 자라고 있고요. 자, 냥냥이 특성까지 발현됐습니다. 자, 아직 시작 안 됐어. 제대로 하려면은 all 특성 이벤트 가야죠. 자, 이벤트가 시작됐기 때문에 바로 한번 오늘의 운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과 양 lucky block 갑니다. 아뷰! 자, 67 나오나요? 응, 떡두꺼비야. 바로 치워주시고. 자, lucky block 바로 나오네. 오, 계속 주시는데?
Lucky Block.
잠깐만. 야, 안 보여! 뭐야, 이거 뭐야, 뭐 새로 나왔어? 브라질리니 브레보비니? 좋진 않은데 일단 가져갈게요. 자, 라바카를 말씀하시는데 뭐죠? 오, 라바카다, 라바카. 저 라바카 이미 두 마리가 있기 때문에 아기소 세 마리 가능하거든요. 아니, 이거 뭐야? 음과 양 멕시코? 라꾸카라차. 오늘도 한번 모자 맛깔나게 씌워주시죠. 모자 씌워줘. 아니, 날 씌워달라고. 뭐야. 물특성인가요 이거? 위에 지금 트랄랄레로 트랄랄라가 헤엄치고 다니네? 피나타 나왔습니다. 이거 제가 지난번에 까는 건 몰라가지고 겨우 한 번밖에 못 갔는데. 아비오! 자, 신규 시크릿 가나요?
Cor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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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오, 뭐야? 콩콩콩콩 사우루? 오, 쌤형님! 잠깐만, 돌돌돌이다, 돌돌돌. 돌돌돌.
Dul, dul.
시크릿 등급 아직 안 나왔죠? 아, 그만 좀 날려라. 33.5M짜리가 뭐 나왔다는 건가? 베이스에? 아, 이거 지금 쌤이 형 그때 그 기지 열어주나 보다. 어딨어, 어딨어. 뭐야 이게? 카르카르 사우르? 크래프트 머신에 카르카르 사우르가 뭐 나왔다는데? 나 카르커크 이거 한 개 있는데? 자, 의자 형님 지금 여기 하나 있거든요. 의자 하나만 주시면 되는데. 갑자기 또 타코송 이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자. 오, 뭐야, 뭐 나왔어? 아, 뭐야 이 위성주의는. 오, 기지다, 기지. 쌤이 형 기지. 자, 여기에 32점짜리가 있다고? 뭐야 이거? 아이, 좋은 거 없는 거 같은데? 지난번에 다 봤던 것들이잖아. 자, 일단 2층 확인. 아, 부가등급이야. 오, 잠깐만, 의자 나왔다. 잠깐만, 이거 조합할 수 있죠?
Karker, kar.
드디어 조합할 수 있겠다. 자, 넣었고. 자, 여기서 이제 올특성 터지면 딱이거든요. 자, 이러면 바로 만들 수 있네. 제작 시간이 1시간 30분? 허, 지금 제작이라니. 아이고, 현질해야 되네. 뭐야, 뭔가 새로운 이벤트 시작하고 있어.
야 잠깐만.
Karker Sahur.
안돼. 야 잠깐만. 야 토스 못했어 이거. 오 뭐야 이거. 트랄랄리타다. 이거 제작 재료로 많이 쓰이던데? 안돼. 이거 바로 현질 하자마자 이거 제작기계 시작돼가지고 원래 올특성에서 살려있거든요. 아 이거 처음이라 완전 당했네. 피나타 또 생겼다. 좋아요. 자 이번에 피나타에서는 아무것도 안 나왔고요. 아 이거 돌돌돌이라도 3마리 더 있으면 좋겠는데? 오 뭐야, 돌돌돌 말하자마자 바로 또 이거 나왔습니다. 오 라쿠카라차. 자 이거 원숭이 돌돌돌 못나요? 아 피했죠. 음과 양의 라쿠카라차 처음이거든요. 아 이걸 왜 타코모자를 얘가 맞아.
La cucaracha.
아 이 노래 왜 안 나오나 했네. 부르르 뿌르르 빠. 오 8배! 8배 못 참지. 잠깐만.
Lucky Block. Lucky Block.
럭키블럭 2개 먹고. 이것도 뭐야? 어? 이거 처음 보는 변기 물개? 처음 보는 부가등급의 brainrot들이 많이 나오네. 레인보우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부가등급 한번 까보자. 자 과연. 아 뭐야 이 호랑이는. 팔아 팔아 팔아. 자 last time이라고 하시네요. 일단 빨리 부계정으로 lucky block 옮기자. 시간이 없어요. 자자 올특성 터졌고. 자 secret을 하나 나왔으면 좋겠는데. 제작기계 뭐 나왔나? 아 라사우르 combination 없어. 아 이거 진짜 secret 하나도 안 나오는 건가? 안돼, 이벤트 끝난다. One more snap? 뭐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 번 더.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그렇지, 믿고 있었다구. 자 피나타 이거 한번 깨주고. 아 하나 나네. 허 아니 상어 좀 그만 나와라. 와 근데 특성 진짜 많이 붙고 있어. 오 3특성.
Tralalelo tralala.
오 admin lucky block. 아 칸 없어요. 잠깐만 큰일났다. 비상사태 비상사태 비상사태. 잠깐만. 자 이거 3특성 붙은 admin lucky block 이거 기대된다 이거. 아 여기도 2특성 붙었네. 여기도 2특성 타코 lucky block. 이거 오늘은 lucky block에 모든 걸 거는 수밖에 없다. 뭐야, 아 또 한다고? 아 잠깐만, 아 큰일났네. 잠깐만 일단 부계정으로 빨리 옮겨야겠다. 자 과연 가져갈 만하게 나올 것인가? 돌돌돌은 한 마리 있으니까 좀 이따가 시청자분이랑 해서 의식을 치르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 끝났다. 자 이제 진짜로 정산할 때가 왔군요. 지금 lucky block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있다. 슛! 아! <laughs> 자 아직 멀었어. 버블껌 묻은 lucky block. 슛! 오 뭐야 이거? 아 꽝이잖아 이거. 자 일단 3특성은 나중에 까고 일반 admin lucky block으로 일단 간을 보자. 자자자자자 과연. 에이 뭐야. 그 다음에 특성 2개 붙은 admin lucky block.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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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또 두꺼비야. 아니 개다리 붙은 떡두꺼비 실화야? 지금이야. 바로 이때 음과 양 lucky block. 자 바로 나와주나요? 응 축구공 제발.
아유, 괜찮아. 타코 lucky block 음과 양에다가 이 특성 슛! 하, 또 너야. 또! 지금 상점에서 lucky block 사면은 음과 양이네요. 이제 음과 양은 끝났어. 3특성 초희귀 망했습니다.
Saturnita.
안되겠다. 라바카 사투른으로 의식이라도 치러야겠어. 오케이, 된다 된다 된다. 자, 가보자구. 자, 이걸로 여기서 rainbow 특성이 묻은 이 나올 리가 없죠.
Las vaquitas. Nope.
오, nice! 좋아 좋아 좋아. 자, 혜성 한 대 맞았더니 3M까지 올랐어. 자, 결국에는 제 이벤트는 망해서 구독자님이 힘을 빌려가지고 돌돌돌 의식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자, 여기 지금 <laughs> 준비돼 있고요. <laughs> 아니, 원숭이 이렇게 있으니까 <laughs> 너무 웃긴데. <laughs> 구독자님 웃기 한마디 쳐주시죠. 자, 웃기 쳐야지 이게 아주 그냥 달달한 의식이 치러집니다. 웃기. <laughs> 뭐죠? 좀 더 앞에 서야 되나? 입구 쪽을 향해서 보래. 입구 쪽을 보라는데요, 니마? 아니, 이렇게 서 있는데 이렇게 웃기냐 이거. <laughs> 아, 입구 가까이. 아, 좀 더 가까이 갑시다. 아까 그 여기다 무대 만들었잖아. 여긴 것 같아. 출구 쪽을 봐야 돼? 오, 뭐야 뭐야 뭐야, 됐다 됐다. 웃기 웃기. 자, 웃기 웃기. <laughs> 됐다. 와. <laughs> 자, 일단 됩니다. 자, 얘가 아까 막 와!
Yes, my examen.
오, 잠깐만. 이거 일단 제가 먹어도 되나요? 자, 나 yes 나왔어. 나 no 나올 줄 알았는데 우리 진짜 우리 구독자 파워 아니겠습니까 이거?
Yes, my examen.
아싸. 이거 no보다는 그래도 yes가 나은 것 같은데? 자, 일단 아직 대리깡 남았습니다. 구독자 달고미님 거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슛! 자, 이거 무조건 뭐 숫자 나오죠? 이제부터 진짜입니다. 슛! <laughs> 아, 진짜 한번 나오자. 자, 이제 진짜 사실 개다리를 위해서 여태까지 지금 다 희생을 했다고 봐야지. 지금 100점짜리가 옆에 있다고. 이거 무조건 super secret 슛! 자, 저 안 봅니다. 안 봅니다. 달곰님 반응 리액션. 아, 이게 아니, 잠깐만. <laughs> 환생! 자, 일단 달곰님, 네, 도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덕분에 돌돌돌 의식 잘했어요. 자, 또다시 왔습니다. 자, 입구 쪽을 바라봐 주시고요. 아, 죄송합니다. 반대였네요. 예. 됐다! 제발! 이번에는 no가 나와주세요. No! No!
Yes, my examen.
그래도 골드 나왔어.
Yes, my examen.
일단은 먹겠습니다. 그래도 골드 묻었잖아. 한잔해. 이분이 돌돌돌 한 7마리를 갖고 왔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음양 이벤트를 한번 해봤는데 저는 일단 망했습니다. 하지만 시청자분들은 많이 망했다고 하네요. <laughs> 돌돌돌 의식도 한 2번 했는데 여기에 지금 골드 그리고 처음으로 뽑았던 오리지널 예스맨. 아무튼 이벤트 때마다 lucky block 까기랑 이런 거 의식 자주 하니깐요. 자주 보러 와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모두 사빠!